아름다운 여성들이 결혼하기 위해 지구상에서 가장 신혼여행지 장소 열 곳. 신혼여행지 top 십. 평생 기억에 남을 신혼여행지를 찾고 계신가요? 전 세계 커플들이 선택한 top 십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십 위. 뉴질랜드. 웅장한 자연 속에서 스릴 넘치는 모험을 즐기세요. 구 위. 케이프타운. 테이블 마운틴과 와인랜드가 선사하는 이국적인 로맨스. 팔 위. 교토. 전통 온천과 아름다운 정원에서 힐링하는 시간. 칠 위. 투스카니. 포도밭 사이로 펼쳐진 중세 마을의 완벽한 하루. 육 위. 세이셸. 인도양의 숨겨진 보석, 프라이빗 해변의 완벽한 휴식. 오 위. 하와이. 화산과 해변이 만나는 태평양의 낙원. 사 위. 파리. 에펠탑 아래서 키스하는 꿈을 현실로. 삼 위. 발리. 힌두 문화와 열대 자연이 어우러진 완벽한 힐링. 이 위. 산토리니. 에게해의 푸른 바다와 하얀 건물의 환상적인 조화. 그리고 일 위. 몰디브. 투명한 바다 위 수상 빌라에서의 꿈같은 하루. 여러분의 인생 최고의 순간을 위한 완벽한 장소를 찾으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